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하는 의혹을 받고 있는 박태환이 TV조선 뽕숭아학당에 출연해 미스터트롯 탑6의 멤버들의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델타 변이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팬들은 더욱 걱정이 됩니다. 또한 격리 기간이 2주 이상으로 길어져 미스터트롯 TOP6 멤버가 격리될 경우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최근 저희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와 전속 계약을 막 체결한 브랜드 측은 장민호에게 연락해서 계약 일시적으로 종료해야 한다고 통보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장민호가 격리해야 하고 광고 촬영 일정에게 영향을 미칠까봐 그렇게 했습니다. 들으면 장민호를 대신 불만해주지만 사실 장민호는 이 브랜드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광고 프로젝트가 조금 급해서 나쁜 상황을 먼저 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브랜드가 계약 해지하는 것을 원하지 않고 단지 일시적으로 종료해서 다른 사람으로 교체한 것입니다. 장민호 님이 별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더 많은 소식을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박태환의 코로나19 확진 판정 소식에 미스터트롯 TOP6도 급히 코로나 검사에 나섰다. 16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최근 TV조선 예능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15일 선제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했다고 밝혔다. 멤버 중 2명을 제외하고 모두 음성 판정 나왔으며 관련한 스태프도 음성 판정을 받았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멤버들은 자체적으로 자가 격리를 유지하고 있다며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 당국의 지침을 철저하게 따르겠다고 전했다. 검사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은 멤버들에 대하여 2명의 멤버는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안내해드리겠다고 밝혔다. 앞서 박태환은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비슷한 시점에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며 TOP6 멤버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가 선제적 검사를 받았다. 다음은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입장 전문 뉴에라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어제 선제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했으며 2명을 제외한 멤버들, 아티스트와 동행한 필수 스태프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2명의 멤버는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자체적으로 자가 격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 당국의 지침을 철저하게 따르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